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오늘 여기 지금 날씨도 엄청 흐린데 다롱이하고 치즈가 없어요. 어, 다롱이하고 치즈가 없는 게 어제 행복이가 이쪽 부분에 계속 나타나가 돌았거든요. 아직 아이가 많이 컸더라고요. 여기까지 왔었어요. 여기 와서 저 사료도 먹고 했는데 어, 치즈한테 조금 당한 것을 어, 마음에 품고 무슨 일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 왜냐하면 저번에도 저쪽에 한번 봤다 했죠. 한번 봤는데 아이가 많이 컸더라고요. 근데 치즈가 지금 기력이 많이 약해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치즈가 안 보여요. 어제 제가 저녁에 밥 주러 왔을 때 어, 무슨 어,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 치즈가 항상 머물고 비가 오기 때문에 다롱이하고 여기 있다가 다롱이도 지금 안 보여요. 어저께 다롱이도 행복이를 보더만은 조금 어, 유혹을 느끼더라고요. 아, 행복이가 여기 나타나는 거는 좋은데 왠지 사료터 또 분위기가 조금 어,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용감이는 여기서 밥을 먹고 있거든요. 근데 치즈가 어디 조금 피한 것 같기도 하고 요즘 치즈가 기력이 많이 약해졌어요. 예전에 여기 여기를 어, 치즈가 엄청 이렇게 방어를 잘했는데 우리 용감이 밥을 먹죠. 그런데 어, 제가 조금 걱정이 됩니다. 치즈가 음, 음, 조금 여기 위협을 느끼고 어디 피했나 싶기도 해요. 어제도 조금 제가 왔을 때 행복이를 반갑기는 반가운데 어, 많이 아이가 이래 조금 아롱이하고 틀린 게 다혈적이거든요. 좀 걱정이 되네요. 지금 사료터 다롱이하고 치즈가 안, 안 보여요. 어디 다른 데서 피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오면 항상 있는데 우리 용감이는 지금 맛있게 다 먹고 있죠. 어디 위협을 느끼고 조금, 조금 다혈적이고 많이 컸더라고요. 저번에도 제가 한번 영상에서 어, 말씀드렸는데 피부 치즈하고 이래 딱 이래 같이 맞짱을 뜨고 있는데 제 보더만은 치즈가 공격을 못 하더라고요. 이제 이제는 치즈가 영 예전하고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그때 여기서 쫓겨날 때 어떤 좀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다시 어, 왔고, 또 행복이 같은 경우는 우리 아롱이 잘 먹죠. 중성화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다혈적이에요. 네, 저 왜냐하면 특유의 애들 좀 중성화하지 않은 애들 보면 어, 좀 이래 다혈적이고 이 조금 한 아이하고 틀리거든요. 애들은 잘 울지도 않았는데 행복이는 어, 좀 소리를 여기 많이 내고 다니더라고요. 우리 아롱이 같은 경우는 막 어, 엄청 순해요. 아롱이까지는 조금 어떤 이래 영향이 미칠까 걱정이에요. 지금 사루터가 조금 어, 그렇습니다. 어, 어디 다롱아, 치즈야, 어디 덮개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용감아 다 먹었어. 용감이 다 먹고 저리로 가. 지금 이 시간대에는 꼭 치즈가 여기 나타나. 네. 용감아, 용감이는 요 밑에 또 이래 용감이 어, 또 편하게 이래 자리가 있거든요. 하늘아, 다롱이하고 치즈가 보이지를 않는다. 하늘, 하늘아, 이리 와. 아유, 우리 하늘이 좋아. 아유, 좋아서 하늘. 하늘이도 어저께 행복이가 내 어, 쫓아다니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하늘이는 한 거라서 해코지하고 그러지는 않거든요. 근데 어, 걱정이에요. 어제 그리고 사다리를 누가 치워버리가 저쪽에다 버려놨더라고요. 제가 아우 또 그거 아, 찾아서 낑낑거리고 갖고 온다고. 잊을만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아, 해코짓을 해요. 사다리가 없으면 저기 청소도 해야 되고 할 게 많거든요. 물도 거의 몇 군데나. 어, 자, 써 밥 먹어. 하나 하나. 자, 어서 먹어, 어서 먹어. 걱정이에요. 지금 치즈야. 비가 오기 때문에 겨울 집에 치즈가 이래 어, 있는데 지금 어제 행복이가 저 사루터까지 와, 왔거든요. 거기에 치즈 있는데. 그래서 조금 무슨 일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 행복이가 나타나서 조용히만 있으면 같이 이래 여기서 생활하고 이러면 좋은데 이상하게 그래. 어, 여기 보면 어, 특히 이래 치즈야, 치즈야, 치즈가 저 위에 있네요. 여기 머물렀나? 치즈야, 치즈가 저 위에 있어요. 다롱이는 치즈가 이쪽으로 와가 있어요. 그래서 행복이가 어제 여기 사루터도 와서 밥을 저녁에 먹고 저쪽으로 너머로 등선을 따가서 큰 사루터 치즈하고 다롱이 있는 사루터로 가더라고요. 아마 그래서 조금 경계를 하고 있는 거. 치즈야, 치즈가 저 위에 있어요. 지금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치즈가 이제는 조금 틀리거든요. 저 위에, 저 위에 보이죠? 노란 나무. 가만히 앉아 있어요. 저기. 치즈야! 저 위에. 지금 저를 봐도 내려오지를 않거든요. 아니면 이래 반가워서 내려오고 밥을 먹으려고 내려오는데 치즈! 어, 이제, 이제 내려오는 것 같아. 이제 여기 조금, 어, 또 분위기가 조금 그거 할 것 같아요. 지금 행복이가 어제는 여기 야산 막 곳곳에 다니더라고요. 그리고 막, 어, 하늘이도 <laughs> 막 쫓아 다니고 하늘이, 어, 치즈가 지금 치즈! 행복이기 때문에 이쪽에 조금 이렇게 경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에 있어 저를 봐도 내려오지 않고 치즈가 가만히 있어요. 저기 뭔가 무슨 일이 밤새 있었던 것 같아요.
어제 제가 그래서 조금 뭔 일이 없기를 바랬는데 지금 다롱이도 보이지를 않거든요. 여기 아이들은 또 중성화가 다 됐기 때문에 어, 중성화 안 된 애들은 그래도 조금 이래 다혈적이고 이래 과격한 면이 있거든. 특히 숫게 그래요. 암컷들은 안 그랬는데 아, 수컷들은 조금 그런 게 어, 영역 지배 어떤 욕망 같은 게 수컷들은 이래 타고난 것 같아요. 사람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걱정됩니다. 오늘, 오늘 제가 오면서도 뭔 일이 있지 않았나 생각하고 왔거든요. 근데 참 다롱이, 다롱이가 어제, 어제는 영상 끝나고 예, 밥도 먹고 저녁까지도 저 밥 먹고 있었어요. 근데 행복이가 나타난 바람에 여기 와서 같이 이래 조용히 밥 먹고 이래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이가 많이 컸더라고요. 그때는 어린 양이었거든요. 행복이가 자그마한. 근데 일 년 됐잖아요. 딱 일 년, 일 년이 지금 작년 겨, 겨울 이맘때 제가 아이를 어, 상처가 엄청 심한 걸 치료를 해서 어느 정도 다 났었거든요. 그런데 어, 그때도 얌전히 있으면 되었는데 여기 막 다니면서 이제 막 아이가 쑥그라대나 막 발정 비슷하게 밀고 다니고 이러더라고. 그래서 아마 진짜 눈밖에 그때 난 것 같아요. 아롱아, 아롱, 아롱, 밥 다 먹었어. 아롱이는 어릴 때 그때 마침 아롱재롱 다롱이 다 중성화를 했거든요. 아마 그래서 아이가 어, 순하고 시끄럽지도 않고 그래요. 엄청 그때 많이 했거든요. 아롱재롱 다롱 용감이 치저 삼색이 어, 보면 한 아이가 많아요. 여기 귀요미 개낭이 벵가리 해장낭이 어, 엄청 여기 아이들 얼추 전원을 그때 다 했기 때문에. 그리고 어, 조폭 같은 턱시도 도 했고 어린왕 하늘이 엄마 하늘이 아빠 다 중성화를 그때 엄청 했어요. 여기 보면 어, 구름이도 했고. 근데 지금 오는 아이들은 한 명은 잡기가 더 힘들거든요. 중성화 시키려 해도 예, 조금 어, 또 한, 한 아이 잡는 게 엄청 힘들어요. 잡아서 이래 중성화를 시키려면. 어. 그리고 이, 이 제가 매일 수도 없이 올라가는 이 사다리를 누가 저쪽에다 갖다 버려놨더라고요. 어제부터 찾는다고 저쪽에 가고 어, 갖다 처박아 갖고 버려갖고 왜 그렇게 잊을만 하면 제가 어, 찾아갖고 겨우 여기 지금, 왜냐면 이게 없으면 안 되거든요. 왜냐면 여기 짚고 올라가기 때문에. 이것도 솔직히 제가 좀 위험한데 올라가기, 그래도 이게 없으면 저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저렇게 높은 담인데. 근데 이거를 무슨 또 <laughs> 심술이 났는가 저쪽에 끌고, 이 엄청 무겁더라고요. 제가 이 찾아갖고 들고 오는데도 아마 어디 안 보는데 버리려다가 어, 무거워나니까 저쪽에 들고 가다가 어디 어, 던져 버려 놓고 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오늘 또 제가 막 찾아갖고 이 없으면 안 되니까 아, 온다고 끙끙거리고 들고 왔어요. 왜냐면 뭐 그러니까 본인들도 들고 가, 저쪽으로 가다가 무거워 나니까 그 중간에 막 처박아가 버려놨더라고요. 아마 그거는 필요해서 그런 게 아니고 누군가가 일부러 또 그래 심술을 조금 부린 것 같아요. 하여간 여기 끊임없이 제가 잊을만 하면 여기, 왜냐면 영역이 넓고 제가 관리하는 게 많다 보니까 항상 사건이 터져요. 사료터도 몇 군데나 있고 겨울집도 거짓말 열 개나 있고 사료터도 저 위에도 있고 그렇거든요. 저 위에는 안 그래요. 저 위에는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예전에는 저 위에 아이들 위험해서 새끼들 용감이, 다롱이, 재롱이, 아롱이 저 위에서 밥을 먹이고, 용감이 엄마 또 새끼 낳았을 때 용감이 엄마하고 또 세 마리가 용감이 생제하고 있었거든요. 그 위에서 먹이고, 그리고 하늘나라로 또 용감이 또 위에 난 새끼도 하늘나라 간 애도 위에서 밥을 먹였어요. 제가 어 이런데 하면 아이들 위협받는다. 위에서 전부 다 사료도 놔놨고 바위 틈에 놔놨고 그랬는데, 어, 그러면 여기 항상 막 이 사람들 대상이 돼가 제가 많이 어, 좀 해코짐을 당해요. 어쨌건 오늘도 일요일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